까사미아 발판과 리퍼 코끼리리빙 스텝 스툴을 비교합니다. 가성비 좋은 계단 사다리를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안전하고 튼튼한 코끼리리빙 스텝 스툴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발판 1단으로 모든 공간에 활용 가능하며 심플한 all 블랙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 합리적인 가격 17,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탄탄한 코멧 스포츠 스텝박스 2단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1% 할인 혜택으로 15,760원의 건강한 운동을 시작할 기회입니다. 세련된 블랙 그레이 디자인과 튼튼한 발판으로 운동 효과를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코멧 홈 메모리폼 발매트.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포근한 그레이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살리고 다리 피로도 싹 풀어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깜찍한 한샘 핸디 원터치 접이식 스툴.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앙증맞은 사이즈와 편리한 원터치 접이식 기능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발판으로도 보조의자로도 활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코끼리리빙 스텝 스툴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튼튼한 발판 1단이 특별한 가격 17,900원에 좁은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